안녕하세요, 쿡씨입니다. 회사원이라면 누구에게나 찾아온다는 오후 네 시병. 점심으로 뭘 먹었냐는 중요하지 않죠. 오후 네 시가 되면 마치 처음처럼 위가 맑아지고 뇌가 어두워지는 시간. 이때 필요한 건 바로 간식인데요. 사무실 간식 첫 번째는요, 앵거스 치즈버거예요. 냉동 코너에 이 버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 냉동 버거는 맛이 없을 거라는 선입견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건 그런 선입견을 없애주는 제품이에요. 카이저번 안에 불에 구운 초이스 등급의 앵거스 비프 스테이크와 아메리칸 치즈가 들어있어요. 비닐 장갑은 협찬받아 사용 중인데요. 현재 가격이 하나당 영 점 영삼 센트 하네요. 제품 링크는 더보기란에 있어요. 맥도날드 햄버거의 삼분의 이 정도 사이즈인데요. 이거 한 개당 이십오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어요. 전자레인지에 사 분 돌리라고 하는데요. 사 분은 꽤 길고요. 가지고 계신 전자제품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지만 일 분 삼십 초에서 이 분 정도 돌리면 충분히 맛있게 데워져요. 사무실 간식으로 먹기 좋은 이유가 이대로 데우기만 하고 소스 없이 먹어도 정말 맛있다는 거예요. 고기 간이 짜지도 싱겁지도 않고 딱 적당하면서 불향도 은근히 나요. 사무실 간식으로는 간편하게 데워서만 먹고요. 점심 도시락이나 집에서 식사 대용으로 먹을 때는 데운 버거 안에 상추, 슬라이스한 토마토, 피클이나 할라피뇨 조금 넣어서 먹어도 좋고요. 눈 감고 먹으면 한국에서 먹던 불고기 버거 맛도 살짝 나는 것 같아요. 출출한 네 시에 간식으로 먹기 좋고요. 간편한 점심 도시락으로도 추천해요. 이 제품은 신상인데요. 뿌티팟에서 나온 바닐라 라이스 푸딩이에요. 전통적인 프랑스 요리법으로 만들어진 글루텐 프리의 코셔 제품이고요. 유기농 재료에 리얼 바닐라가 들어있어 풍미가 아주 좋아요. 유기농 쌀이 말캉하게 씹히면서 은은한 단맛과 크리미한 텍스처로 입안에서 살살 녹네요. 많이 달지 않아서 좋고요. 신선하면서 맛있어요. 푸딩 좋아하신다면 요거 꼭 드셔보세요. 출출할 때 한 병씩 먹기 좋아요. 다 먹고 난 후에 이 병은 재활용할 수 있어서 여기에 소스나 드레싱을 담아도 좋겠어요.
제가 밀크티를 워낙 좋아하는데요. 공차 밀크티가 나왔더라고요. 요건 마시기 편하게 스틱 형태의 분말로 나온 제품이에요. 스리랑카 홍차잎의 깊은 풍미와 크리미한 우유가 어우러진 진한 밀크티인데요. 한마디로 아주 맛있어요. 오십 개 스틱에 십사 불대니까 가성비도 아주 훌륭해요. 스틱 하나에 물 백칠십 그램을 붓고 마시면 딱 좋아요. 분말도 잘 녹고요. 젓는 동안 밀크티 향이 솔솔 나네요. 따뜻한 봄날씨에 얼음 넣어서 아이스 밀크티로 시원하게 마셔도 너무 맛있어요. 사무실 책상 한켠에 두고 이렇게 하나씩 쏙쏙 뽑아서 카페에서 마시는 맛 그대로 사무실에서 맛있게 즐겨보세요. 밀크티 좋아하신다면 이건 쟁이세요. 하트 모양의 팔미의 파이예요. 엄마 손 파이 같은 맛과 식감인데요. 어릴 적 엄마 손 파이 먹을 때 배부르게 먹고 싶은데 봉지 한 개 한 개 까기 민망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요건 한번 열면 시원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겉은 바삭하게 쪼개지는데 입안에 넣으면 엄마 손 파이보다는 좀 더 부드러워요. 맛있게 달달하면서 버터의 풍미와 고소함이 있고요. 커피 한 잔과 잘 어울리는 간식이에요. 일하다가 출출해지면 컵라면 생각도 나는데요. 베트남에서 온 스냅드래곤의 미소라멘이에요. 이 제품은 추천은 아니고 리뷰만 할게요. 컵 하나가 이백팔십 칼로리로 양이 작아서 출출할 때 간식으로 먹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분말 스프가 아닌 액체 소스가 들어있어요. 소디움 함량이 구백구십 밀리그램으로 적은 양이 아닌데요. 국물 맛은 자극적이지 않고 순하고 담백한 편이에요. 국물 맛만 보면 괜찮은데요. 국물의 감칠맛이 다소 적은 편이라서 면발과 같이 먹으면 맛이 밋밋해져요. 라면의 순한 맛을 좋아하신다면 괜찮은 제품이지만 호불호가 좀 있겠어요. 밀톤의 organic multigrain 크래커예요. 이건 제가 먹어본 크래커 중에 아마 베스트가 아닐까 싶어요. 유기농 재료에 소디움 함량도 적고 설탕 첨가물도 없고요. 맛있는데 가격 좋고 양도 많아요.
바삭바삭하면서 너무 고소해서 무한정 먹게 돼요. 이대로도 너무 맛있는데요. 더 맛있게 먹는다면 코스트코 deli section에서 spinach artichoke dip을 집어오세요. 스톤밀 키친에서 나온 이 dip은요, 인공적인 맛이나 색소가 없고요. 시금치와 아티초크 조각이 꽤 큼직큼직하게 들어있어요. creamy하고 진한 파마산 치즈와의 조합으로 풍미가 좋고 맛있어요. Multigrain 크래커에 아티초크 dip을 발라 먹으면 몇 배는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 이 dip은 이렇게 크래커나 칩, 프레첼 등에 발라서 스낵으로 먹거나 또는 채소와 함께 먹으면 훌륭한 에피타이저가 돼요. 집에서는 multigrain 크래커에 브리치즈 올리고 그 위에 무화과잼 발라서 와인과 함께 즐겨보세요. 토시에서 나온 crunch 스낵 바예요. 아몬드, 캐슈, 그리고 peanut dark 초콜릿 세 가지 맛을 골고루 맛볼 수 있는 스낵바로 clean하고 심플한 유기농 재료만으로 만들어졌어요. 견과류와 함께 참깨, flaxseed, chia seed가 아주 균형 있게 잘 혼합되어 있어 바 하나로 설탕은 줄이고 단백질과 섬유질을 골고루 섭취할 수 있어요. 식감도 바삭바삭하고요. 건강하고 맛있는 간식이라서 스트레스 없이 즐길 수 있어요. 사무실 책상 서랍에 하나씩 넣어두기도 좋네요. Crunch rice roll이에요. Gluten free non-지엠오 제품의 유기농 현미로 만든 쌀과자인데요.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강정의 맛을 잘 알고 있겠죠? 두 개씩 열여섯 개 팩이 들어있어요. 이 두 개의 쌀과자가 백 칼로리예요. 이 쌀과자는 지나친 단맛이 아니라 은근하게 번지는 단맛이라서 좋고요. 방부제나 인공색소 등이 첨가되지 않은 천연 재료로 만들어진 거라 죄책감 없이 달콤한 갈망을 충족시킬 수 있어요. 설탕 함량이 많으면 씹었을 때 늘어지면서 치아에 달라붙는 끈적함이 있는데 이건 그렇지 않고요. 깔끔하게 톡톡 쪼개지면서 아주 바삭해요.
특히 쌀과자라서 먹다가 남기면 눅눅해질 수 있는데요. 이렇게 두 개씩 소포장되어 있어 사무실 간식뿐 아니라 여행이나 야외 활동 시 한 팩씩 가지고 다니며 간식으로 즐기기 편해요. 초바니의 맛있는 요거트예요. 두 가지 맛으로 한 박스에 열두 병 들어있어요. 글루텐 프리에 방부제 인공 감미료가 첨가되지 않았고요. 맛은 요거트 같기도 하고 스무디 같기도 하면서 부드럽고 새콤달콤해요. 요거트 한 병당 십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사무실에서 또는 이동 중에 편하게 마시면서 십 그램의 단백질을 맛있게 섭취해보세요. 커클랜드의 Honey Roasted Macadamia Nuts예요. 백 퍼센트 하와이에서 재배한 마카다미아를 꿀에 발라 구웠으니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 성분을 보면 마카다미아, 설탕, 꿀, 바다소금 이렇게 네 가지만으로 심플하게 이루어졌고요. 왼쪽에 보면 True Source Certified라는 인증마크가 있어요. 이건 꿀 판매 시 진짜 꿀을 보호하기 위해 만든 인증마크로 꿀이 사용된 제품에 이 인증마크가 있다면 사용된 꿀이 진짜 꿀임을 짐작할 수 있어요. 마카다미아는 맛도 있지만 건강상의 많은 이점을 가지고 있어요. 뇌 활성화에 도움을 주며 피부 미용에 효과적이고요. 체내 콜레스테롤 함량을 낮추는 역할도 한다고 해요. 특히 마카다미아 같은 견과류는 출출할 때 먹으면 배고픔도 잊게 돼서 간식으로 즐겨 먹는 것 같아요. 꿀을 발라 구워서 달콤하면서 바삭해요. 입 궁금하고 출출할 때 블랙커피나 티와 함께 드셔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